안녕하세요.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보라쌤이에요. 오늘 배워볼 동작은 Side leg abduction이라는 동작입니다. 몸통의 안정성과 중둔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저랑 6번 반복을 같이 해보실 거예요. 자, 먼저 발판을 밟고 올라서셔서 옆에 있는 사다리 쪽에 있는 바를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하나하나 발의 몸통에 올리셔서 앉아주실 거예요. 바로 옆으로 쭉 누운 side lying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어깨가 으쓱 긴장되지 않게 내 어깨와 목은 길게 뽑아낸다는 느낌이고요. 반대손도 안정감 있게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잘 몸통을 지탱을 해주실 거예요. 다리 쭉 뻗어서 발끝 포인 유지해 주시고요. 그 상태로 호흡을 마시고 준비, 뱉는 호흡에 오른다리, 위에 있는 다리를 쭉 천장 쪽으로 끌어올렸다가 힘을 훅 빼는 게 아니라 버티듯이 다리 다시 원위치 돌아오실 거예요. 저랑 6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엉덩이 옆쪽에 힘 느끼시면서 올려주셨다가 다시 다운. 둘, 셋, 다리를 길게 뻗어낸다는 힘을 쓰실 거예요. 다섯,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복부 힘 꽉 잡아주세요. 마지막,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이어서 바로 배워보겠습니다. Side leg circle이라는 동작이에요. 마찬가지로 몸통과 중둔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자, 방금 했던 Side leg abduction에서 이어지는 동작으로 이번에는 다리를 크게 원을 그려주실 거예요. 저랑 6번 마찬가지로 반복해 보겠습니다. 호흡 마시고 뱉는 호흡에 크게 원 그려주세요. 골반이 너무 들썩들썩하지 않게 내가 원을 그릴 수 있는 만큼의 크기로만 그려주실 거예요. 셋, 다섯, 마지막 여섯.
자, 다음 동작 바로 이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scissor라는 동작이에요. 가위처럼 다리를 왔다 갔다 해주실 건데요. 제가 먼저 한번 설명 보여드리고 마찬가지로 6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 잡고 있는 손 한 번 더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어깨 힘 쭉 풀어주세요. 복부 단단하게 힘 놓치지 않을 거고요. 바닥 쪽에 있는 다리가 스르르 내려가지 않게 안쪽 허벅지 힘을 이용해서 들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발끝은 계속 포인.
자, 그 상태에서 천장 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보낼 때 바닥 쪽에 있는 다리는 뒤로 갈 거예요. 골반 흔들리지 않게 코어 힘 쓰세요. 그리고 바닥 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보낼 때는 천장 쪽에 있는 다리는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이 동작을 왔다 갔다 반복해 주실게요. 호흡 마시고 준비, 뱉는 호흡에 하나, 둘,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코어 힘 단단하게 잡아주실게요. 넷, 다섯, 여섯. 네, 잘하셨습니다. 내려오실 때는 그대로 밑으로 조심조심 내려오시면 돼요.
자, 바로 이어서 반대편도 똑같이 세 동작 진행해 볼게요. 먼저 Side leg abduction 중둔근 동작부터 해볼게요. 다리, 양다리 쭉 뻗어주시고 제가 먼저 한번 시범 보여드리고 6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뱉는 호흡에 천장 쪽에 있는 다리 쭉 뻗어 올려요. 옆에 엉덩이 힘 꽉 주시고 천천히 다리 원위치. 여기까지가 하나예요. 이 상태로 6번 반복해 보실게요. 마시고 준비, 뱉는 호흡에 up. 엉덩이 바깥쪽 힘 꽉 쓰시고 다운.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좋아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Side leg circle 동작 가볼게요. 반대쪽 다리를 마찬가지로 호흡하시면서 원을 크게 그려주실 거예요. 저랑 같이 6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바닥 쪽에 있는 다리 힘이 풀리지 않게 계속 들고 있는 힘 써주실 거고요. 어깨도 긴장 한 번씩 풀어주시고 복부 힘 꽉 쓰실 거예요. 자, 준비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동작 하나 더 이어서 바로 가볼게요. Side leg scissor 동작 가겠습니다. 천장 쪽에 있는 다리 앞으로 보낼 때 바닥 쪽에 있는 다리 뒤로. 바닥 쪽에 있는 다리 앞으로 보낼 때 천장 쪽에 있는 다리 뒤로 왔다 갔다 보내주실 거예요. 이때 포인트는 내 두 다리를 골반 높이로 유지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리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시고, 자, 준비. 마찬가지로 6번 반복해 볼게요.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골반 높이 유지, 발끝 계속 포인트. 마지막 여섯. 네, 잘하셨어요. 내려오실 때 조심조심 발 밟고 내려오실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